안녕하세요. 수미 테라스 정원입니다. 오늘은 제 여기 코노 아이들 어, 오늘은 여기 껍질을 좀 까주러 왔답니다. 껍질을 까줘야지 이제 좀 있으면 또 꽃도 피고 예쁜 모습을 좀 보여줘야지요. 이 아이는 정말 내가 요만한 거 샀는데 이렇게 자구가 매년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분지를 한답니다. 이렇게 차호반이 정말 많이 자랐어요. 이만큼 커졌어요 지금. 그리고 이 아이도 테일러리안, 테일러리안 놈. 이 아이는 지금 내가 까다가 이렇게 상처를 몇 군데 이렇게 냈답니다. 이렇게 상처가 막 내니까 까는 거, 껍질 까는 것도 좀 힘이 드네요. 여기도 롤피, 롤피 까줘야 돼요. 비 껍질을. 여기도 보세요. 예쁘지요? 여기는 내가 다 여기는 경매 받았는 거예요. 이건 경매 받아서 이렇게 키웠답니다. 집에서도 보려고 집에서도 한 네 포트 정도 갖다 놓고요. 아유, 이거는 정말 짤짤하거든요. 요거 어떻게 까지? <laughs> 아우, 요 씨방 맺은 거 봐요. 씨방. 어머, 씨방 떨어졌다. 이거 또 이렇게 꽃하고 이렇게 수정을 시켜 놨거든요. 제가 이걸 나중에 음, 씨방 가지고 나중에 이거 뭐 저기 씨를 뿌려 가지고 번식하면 됩니다. 아유, 이쁘다. 또 이 아이는 어, 해머루비라는 아이예요. 해머루비. 굉장히 크답니다. 이 아이는. 원래 제가 이, 이, 이거 한 쌍을 좀 비싸게 주고 샀거든요. 근데 여기 하나 자구 또 나왔어요. 예쁘죠? 해머루비. 여기 그냥 루비, 그냥 루비하고는 조금 틀려요. 이 아이는 색깔이 정말 예쁘거든요. 이 아이 보세요. 햄, 이거는 그냥 루비랍니다. 루비. 이 아이도 약간 해머 루비 닮았, 닮았는데, 아우, 자구가 이렇게 커졌네. 정말 커졌네. 이 씨방을 받아가지고 한번 뿌려보려고 합니다. 저도. 예쁘지요? 조금 이따 또 다시 찍겠습니다. 껍질 까다가 막 상처를 내가지고 까다 말았어요. 좀 더 이따 까야 되겠어요. 상처 내가지고 아까워서 못, 안 되겠어요. 좀 더 있다가 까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아까워라.
어머나, 저는 오늘 행지했네요. 이 레오파드 금을 옆에 친구가 또 저한테 선물로 주네요. 어, 너무 예쁘지요. 제가 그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식재를 했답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너무 고마워. 여보세요. 오늘 여기 하나 죽어서 뽑아냈네요. 이거는 내 친구 건데요. 이 립토스가 있게 내 손톱 손가락보다도 커요. 여보세요. 엄지손가락보다도 엄청 큰 대품이랍니다. 예쁘지요? 여보세요. 여봐. <laughs> 신기하니 예쁘지요? 이렇게 많답니다. 제 친구가. 아유, 이 아이는 하나가 이렇게 뾰족 커가지고 꼭 못 갔네. <laughs> 여기도 오늘 많이 죽어가지고 몇 개 뽑아내고. 아이고, 이 보세요. 왕방울은 왕방울. 왕방울. 이 관리를 안 해가지고 내 친구도 여기도 몇 개 죽고. 아우, 내 친구 코너하고 이 관리를 안 해, 얘 내 친구는. 아유, 이쁘지요. 아이고, 수미미트. 수미미트도 너무 예쁘네요. 제 이름이 수미인데 수미미트 정말 예쁘네요. <laughs> 여보세요. 어, 예쁘다. 야가 뭐더라? 이름이? 야가 이름이, 아, 등민. 등민. 아유, 예뻐, 예뻐. 맨날 이름도 몰라가지고. 등민 정말 예쁘지요. 이 아이도 보세요. 이 아이는 뭐 미인 종류인데 이거 뭔지 모르겠네. 이것도 등미인인가? 아닌데? 에이, 몰라. 패스 패스. 자르고. 아이고, 저 아까 키핑동에 갔다 오는 길에 비가 얼마나 많이 오던지. 근데 지금도 막 엄청 쏟아지다가 지금 조금씩 개이고 있는데 또 이러다가 막 갑자기 또 쏟아질 수가 있어요. 저희 집에 바이솔들도 좀 내일 아침에 좀 물른 게 좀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. 아침마다 하나씩 뽑아낸답니다. 다육이도 하나씩 막 뽑아내고요. 비를 기준이 지금 다 맞추고 있거든요. 밖에. 아이고, 저쪽에 보면 비를 다 맞추고 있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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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나. 물론 애들이 많으면. 아이고, 많기도 얼마나 많은지. 어이, 비 온다, 비 온다, 비 온다. 아이고, 비 온다. 으, 비 온다, 비 온다.
고맙고 감사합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비 오는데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관리 잘 하시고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